반갑습니다. 해준TV입니다. 헌재 정치적 판결 8대0 인용이라는 대통령 파면 결정 이후로 대한민국 사회에 정말 크나큰 파장을 불러왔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총칼 없는 전시 상황이라고 제가 매 영상 때마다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상식적인 국민들이라고 한다면은 대한민국이 지금 끝났구나, 진짜 절벽 끝에 있구나, 이 위기감을 직감하고 최대한 어떻게든 투지를 불태워가지고 나라를 살리자, 이런 구국의 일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으실 것 같은데, 몇몇 정말 정신나간 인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황을 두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이 됐다, 파면이 됐다, 그러니까 무슨 술 파티를 한다든지 신나가지고 축하한다든지 이런 정말 우리에게 앞으로 닥칠 위기조차 감지하지 못한 채 자기들의 뼈와 살이 깎이는 그런 문제가 걸려있는 미래를 외면한 채 그저 그냥 눈앞에 있는 586 언론 노조가 자극적인 기사들을 뿌려대며 그것에 세뇌당한 채 현실을 똑바로 직시를 못하고 있는 인간들이 수두룩 빽빽히 넘쳐납니다. 그런데 매우 충격적인 게 한 치킨집의 가맹점주가 대통령이 파면되자 이에 대해서 굉장히 신이 나서 대통령 파면 결정에 대해서 축하를 하는 이런 멘트를 써가지고 본인의 가게의 전광판에 떡하니 이걸 달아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분노한 네티즌들의 반응, 시민들의 황당무계하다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미 온라인에 파다하게 퍼져 있는 사진이죠. 자담치킨이라는 이 브랜드 치킨이고, 여기 이제 가맹점 인천예술회관점이라고 합니다. 자담치킨 인천예술회관점에서 갑자기 이렇게 대통령 파면 결정이 나니까 시간을 보면 밤인 것 같죠? 본인 가게의 전광판에 피청구인 윤석열을 파면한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하다는 건지 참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진짜 이런 분들을 보면 너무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이게 이재명의 기본소득을 그럼 지지하는 건지, 그리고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때 그렇게 피눈물을 흘렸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아직도 이렇게 좌파가 될 수가 있나, 저는 정말 너무 궁금하고 진심으로 그냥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째서 이렇게 좌파가 된 것인가. 자영업을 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문재인 때 자영업자들 그렇게 다 죽여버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가지고 난리치는데, 당시에 이제 문재인 시기 코로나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무슨 몇 명 집합 금지, 몇 시에 가게 문 닫아버려라, 그거야말로 진짜 계엄령 아니었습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장사 다 망하고 진짜 자영업자들 피눈물 흘렸던 게 바로 어제 일인데, 이거를 지금 까마득한 옛날 일로 잊어버리신 건지 아니면 이거 어떤 하나의 신앙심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좌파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멘트를 아무리 이렇게 신이 났다고 하지만은 장사하는 사람이 정치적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심지어 본인의 브랜드도 아니고 본인이 대표도 아닙니다. 그냥 가맹점주예요. 그러면은 이러한 메시지, 정치적 메시지를 내매 있어서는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왜? 본사에 직접적으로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라든지 브랜드 평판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사업의 소득에 정말 크나큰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일으킨 것이죠. 자담치킨의 인천예술회관점 가맹점주가 이런 식의 메시지를 본인 가게의 전광판에 띄웠다는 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상식적인 소비자들이 분노를 해가지고 이용 가맹점, 인천예술회관점 해가지고 좌담치킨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식한 것들은 꼭 티를 낸다고, 경기도 안 좋은데 망하고 싶어서 이거 뭐 인천예술회관 극성 좌파 점주님께서는 안 달라셨나봐요. 축하드려요. 좌담치킨이 전지점 곧 문 닫게 될 듯합니다. 이런 정말 폭발적인 또 네티즌들의 반응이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대통령 파면됐다고 축하나 보내고 있는 치킨집 가맹점주에게 분노하는 소비자들이 현재 다 들고 일어난 상태입니다. 근데 이어서 말씀드리기 이전에 저는 정말 이 가맹점주분께 따로 묻고 싶은 게, 그러면 이재명의 기본소득을 지지하시는 거냐? 이재명의 기본소득은 그냥 문재인식 공산주의 배금론, 소득 주도 성장론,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죠? 요거에 정말 매운맛입니다. 그리고 이 포퓰리스트들의 본질은 지역 상품권을 뿌려대가지고 결국에 하고 싶은 게 뭐냐? 민심을 사고 인기를 얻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은 그 내면에 숨겨져 있는 본질은 바로 지역 상품권으로 자금 세탁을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경계를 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파면 소식을 듣고 아, 이 나라 어떡하냐, 이제 진짜 베네수엘라 되겠다, 이런 걱정들을 옆나라 미국에서도 해주고 있는데 지금 무슨 한국의 자영업자를 하는 사람이 대통령 파면됐다고 축하하는 꼴을 보고 있자니 정말 가슴이 답답하고 제가 진짜 고구마 한 10개를 먹은 듯한 그런 정말 목맥힘이 지금 여기 밑에서부터 느껴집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코로나 때 문재인이가 그렇게 재난지원금을 뿌려댔지만은 그게 실질적인 소비로 이루어졌습니까? 아닙니다. 코로나 때 3년간 슈퍼 추경을 했습니다. 전 국민 재난지원금으로 무려 14조를 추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소비 증가 효과는 30% 수준밖에 안 됐어요. 재난지원금을 그렇게 뿌렸어도 그게 어떤 실질적인 소비 촉진 효과를 내가지고 경제를 활성화시켰냐? 아니라는 겁니다. 30%밖에 소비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 이 재난지원금은 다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갔겠습니까? 지역 상품권 돼가지고 그냥 정치인들 자금 세탁, 기업인들 자금 세탁 이런 용도로 쓰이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역사를 통해 배웠듯이 돈을 아무리 뿌려대도 나라의 곳간을 털어서 빚을 내가지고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그렇게 떠밀고 나서 얻은 게 뭡니까? 그게 실질적인 경제 촉진 효과로 적용이 돼가지고 우리 경제가 더 좋아졌습니까? 살기가 좋아졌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돈을 아무리 뿌려대도 그것이 실질적인 소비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갚아야 될 빚으로만 축적이 되는 것이지 실질적인 의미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돈을 뿌려도 경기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오히려 소비 성향은 움츠려들고 감소하게 되는 것은 이건 정말 7살 어린아이도 알지 않을까 싶네요. 이재명의 경제론을 한번 봅시다. 호텔이 예약으로 인해서 기대소득이 10만원 증가했다. 가구점에다가 침대를 10만원 주고 구입합니다. 이런 식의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요. 근데 여기서 예약이 취소되면은 호텔 입장에서는 발생할 10만원 기대소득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럼 기대소득이 10만원 줄어든다고 한다면은 호텔은 10만원 소비를 줄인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돈은 땅 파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돈이 떨어진 것 같다고 미래를 보지 않고 생각하겠지만은 그것은 결국은 우리 미래에, 우리가 살아있을 수십 년 안에 다 갚아야 될 빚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세금의 부담으로 돌아오는 건데 이걸 갖다가 빚내고 세금을 올려서라도 소비가 늘어나면 좋은 거다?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역 상품권을 나라 돈으로 뿌린다고 해가지고 실제로 소비가 촉진되는 효과는 30%밖에 안 된다 그랬죠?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니들 지역 상품권으로 자금 세탁하고 포퓰리즘 해가지고 반장 선거 때 햄버거 뿌리듯이 인기 투표로 나 권력 좀 잡아보고 떵떵거리면서 잘 좀 살아보자 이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런 뻔한 속내에 또 당해야 됩니까? 진짜로? 이러한 문재앙의 소득 주도 성장론과 논리가 똑같은 이재명식 경제론을 보고도 정신을 못 차린다고 한다면은 이건 공부를 좀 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경제론이 이재명의 기본소득론, 지역상품권, 금융무용론, 금융위기에서의 구제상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부 재정 균형 무시, 이런 것들이 그냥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틀린 것들이 마구잡이로 그냥 짬뽕 마냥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걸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틀렸다고 해야 될지도 <laughs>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틀린 거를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를 갖다가 다 섞어놨으니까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무논리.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냐? 결과적으로 마을에 돈이 들어온 건 없는데 경제가 활성화되었다. 무슨 뭐 이게 뭐 무한동력입니까? 이재명식 무한동력론이네 이거. 그러면은 그럼 이제 뭐 한전 필요 없겠네. 대한민국 전기 필요 없습니다. 이재명식 무한동력론에 따르면은 돈을 안 써도 경제가 활성화가 될 수 있다. 돈을 안 써도 우리가 무한동력론을 이용해가지고 전기 공짜로 누리면 되겠네. 이 말만 따르면은 대한민국은 지금 그 지구가 아니라 지금 당장 태양계를 정복하러 나가도 될 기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의 정말 이 능지가 저는 얼마나 이 처참한 수준인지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싶고, 그래서 다시 이 자담치킨 인천예술회관점으로 돌아가자면은 당연히 이 시민들의 반응이 정말 싸늘했습니다. 자영업자로서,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정치적 이념을 쉽게 드러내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시국이 어떤 시국인데, 제가 이 시국론을 참 좋아하진 않지만은 평소 민주당이 떠들어대는 호들갑과 다르게 정말로 진짜 나라가 끝나게 생겼습니다. 오죽하면은 미국조차 지금 대한민국을 걱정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아직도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합니까 진짜로? 그래서 이 본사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자담치킨입니다. 고객님께서 문의주신 소중한 의견은 잘 확인하였습니다. 근본 특정 매장의 부적절한 정치적 게시물로 인해 불편을 겪게 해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본사는 이번 사태를 엄중한 일로 보고 해당 매장에 대해서 본사 고위 임원이 직접 방문하여 강력하게 경고하였습니다. 해당 점주는 자신의 부적절한 게시물로 인해 불필요한 혼란과 갈등을 초래하고 본사와 여타 가맹점 및 고객들의 피해를 입힌 점에 대해 사과하였으며 이 같은 내용의 사과문을 매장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문제의 게시물 내용은 해당 점주의 개인 의견일 뿐이며 자담치킨 본사와는 전혀 무관한 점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안내드립니다. 차후 유사한 일이 다시 발생하는 경우 본사는 폐점을 비롯한 최고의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자담치킨 매장에서 이와 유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가맹점 관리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해당 사안으로 불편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립니다라고 이 고객 게시판이 난리가 나고 결국에 이게 본사까지 이게 확인을 하게 되고 나서 본사 측에서 공식적인 사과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당연한 노릇이겠죠. 여기서 뭐 사과 안 하면 끝나는 거죠. 이 전광판을 띄운 가맹점주가 정말 이 게시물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른 가맹점과 고객들, 그 다음에 본사에까지 정말 이게 돈으로 환산하면은 얼마를 지금 배상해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히는 그 정도의 금액을 지금 손해를 입혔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커뮤니티 여론을 보면은 이것 때문에 불매하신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 가맹점주의 짧은 생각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피해를 끼쳤는가. 이건 뭐 사과 하나로 끝날 문제가 아닌 것 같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네티즌이 자담치킨을 취재한 결과 본사에서 폐점을 시키려 방문했다. 다만 제반 여건을 고려해서 사과문과 현수막을 게재하도록 이런 가맹점주에 대해서 조치를 취했고 본사 차원에서도 사과문을 게재하기로 했다. 가맹점주의 개인 일탈로 위기가 커가지고 본사 측에서도 크게 충격을 먹은 상태라고 합니다. 타 가맹점주의 피해 확산 방지에 총력 중이다. 자담치킨 홈페이지에도 사과문 게재를 진행하였다. 이 재발 방지에 대해서 총력을 약속했다면서 이게 진짜 본사만 피해보는 거 아닙니까? 이 가맹점주 때문에. 그래서 이 자담치킨 인천예술회관점입니다. 또 뭐 스레드에 올라온 걸 보면은 심지어 전화했더니 윤석열 땡땡을 핥으라고 말했다네요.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진실이라고 한다면은 이건 뭐 현수막 하나 붙이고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거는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하는 애국 시민들을 우롱한 것이고 장사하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죠. 이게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사람이 저는 장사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사 측에서는 굉장히 충격을 먹고 당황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강력하게 경고를 했다 그러고 사과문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방금 전에 그 전화로 했던 얘기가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과문의 진실성 역시 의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매장 외부에 노출하였던 정치 관련 부적절한 게시물과 관련해 물의를 빚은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인천예술회관 점주. 아무튼 그래서 이러한 일이 있었다. 자, 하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문재인 때 그렇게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 파면됐다고 좋아한다? 이재명 되면은 문재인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나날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정신들 좀 차리고 삽시다. 제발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준TV였습니다.